맹지방에서 브롤로 픽 뭐라 할 거면 나가요. 근데 그거 맞긴 해. 나한테 진짜 훈수 들어올 거면 진짜, 아, 진짜 나가세요. 진짜, 진짜 방송 잘못 찾아왔어요, 여러분들. 실력 방송 아닙니다. 아, 실력 <laughs> 방송이에요. 아, 안녕하세요. 왕 저격이다. 누가 저격인데? 상태 이픽이, 아, 아 행크에 이래 되면은 맹칼. 오늘은 왜 이렇게 일찍 켰냐면 그건 안 알려줌요. 벌레 컷! 컷! 그렇죠.
Nice.
집중해라, 집중해라. 천천히. 좋다. 천천히 좋아, 좋아, 좋아. 상대 카제도 저격이야? 어휴, 이 새끼들 진짜. 너희는 하는 일 다 안 될 거야 라고 말하면 안 되고. 요 스킨 좀 괜찮죠, 여러분들? 오케이. 어? 어디서 피하려고 설치냐? 끌어간다. 끌어간다는 판단. 이거 스킨 좀 이쁘더라고, 칼. 그래서 샀어요. 까비. 지금 진짜 버스터가 국밥이긴 하네. 끌어간다? 끌어간다? 나이스. 좋아요, 좋아요. 좋아, 좋아, 좋아. 궁 채워, 궁 채워. 어? 조금 아파요? 조금 아픕니다. 싸싸 박지우 일로 샷. 까비. 왼손 왼쪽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. 맞춰온다면 Let's go. 여기 따다. 끌어가는 거 판단. Let's go. Moving today. Moving today. 이거 확실하게 가져가는 걸로. 좋아요. 잘 가라 마무시. 멀리 간다. 건강해라. 매우 자, 드립이 떠오르지 않았죠? 여기서 요렇게. 그렇죠. 불 붙여주면서. 오! 자, 잘 가시고.
어? 아, 이게 아, 살살살살 살살 끝내고 싶다. 끝내고 싶다. 요즘 애들 용어인가요? 그렇대요. 매추 매우 추잡다 아닌가요? 매우 추 매우 추워요. 또는 나이스. 죽여봐라, 죽여봐라. 발레컷! 오케이, 마무시. 오케이. 잡밥. 여러분들 이런 것도 빨리빨리 할게요. 그냥 여러분들이 그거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빠르게. 이건 당할 건 당해야 되거든요. 마모시 점수 쩔더라. 고맙습니다. 헉! 마모시야. 음. 자, 빡쳐서 바로 저격했을 거니까 피해주면서 지금 아, 피해주고. 카제가 들어가는 법을 모르는데 그냥 좋은 것 같아서 쓰고는 모르고 마모시야. <laughs> 니 점수 쩔더라? 아. <laughs> 아이 신나. <laughs> 아, 꿀잠 자야지. 팔십 점 떨어졌는데요는 난 모르고 영은 백삼십사 점 올랐네. <laughs> 이 맵은 나니 양쪽 다 엄 한 명씩 있네. 은신자 스로우 선픽 자강두천이네. 아, 퍼뜩퍼뜩 좀 고르세요. 파이퍼 괜찮고 파이퍼 할만하고. 제발 제발 드라마 한번 쓰게 해주십시오. 도와주십시오 하늘이시여. 아, 이것 좀 빡세긴 한데, 아, 칼 또 비에스 비에스 좀 잘할 것 같은데. 하지만 난 이런 거 들어가 버려. 가시죠.
Yeah, this is just a side gig.
어? 어? 지금 야, 이거 좀 어째봐. 그렇지. 오. 야, 왜 지는 거지?
Telling you, I'm always the one sorting out the mess here.
오! 아, 진짜.
Head.
아, 갔다 오면
I jump around on the monkey bar. Oh,
하나 더 잡아야 돼. 그렇지. 돌아와, 돌아와, 돌아와. 돌아와, 돌아와. 주배 이배. 좋아요. 아, 재밌다 근데. 야야야야. 야야야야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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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sy, fella.
어! 어!
Joke to you, I'm a ship. I jump around on the monkey bars here, huh? Countdown to chaos.
자, 유리하게 시작. 유리하게 시작. 아, 유리하게 시작을 하는데도 씨.
<laughs> We all knew the risks.
어.
That's it. Enough monkeying around. Yeah.
어, 숨이 잘 안 쉬어져요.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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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<laughs> 이게 맞아, 얘들아.
Oh, I am wait.
이.
That's it goes to.
<laughs> 유후. 어서 오시고.
Telling you, I'm always the one sorting here.
레이 아버님. 레이 무럭무럭. 아, 죽이지 좀 마라 좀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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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sy, fella.
아, 야야야야, 이거 내가 해야 돼 또. 아니, 흩어져, 흩어져, 흩어져. 아,
Yeah, got your guts on. Countdown to chaos. Oh, back off.
아우 쉣.
I'm going up the big jungle gym of the sky.
잡아줘.
Yeah, this is just a side gig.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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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 with the screaming.
<laughs> 오이! <laughs> 오이! <laughs> 어, 그럴 것 같았어, 우산쟁이야. 어? 살짝 앞으로 왼쪽 무빙, 뒤로 무빙, 들어가서 딱, 딱, 쏴. 궁 채워주지 마. 궁 채워주지 마. 벌레 컷! 싹, 쑥. 나를 잡고 싶나? 나를 잡고 싶나, 칼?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칼 위험하다. 응! 으! 숨도 쉬지 마. 나이스. 끼! 끼! 이히! 어!
Bye-bye. I'm going up to the big jungle gym in the sky.
짝박 뭐해? 틀어.
상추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싫은데요?
잘생기면 천 원.
어? 잘생기면 천 원? 또 보내야 되겠는데? 바로 보내줄래? 어, 우리 또 상추가 바로 보내주셨네요. 고,
상추님 슈퍼챗 천 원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늘 잘생겨져 있기 때문에 고마워요.
미션 실패.
어? <laughs>
Countdown to chaos.
아, 어제 이 맵에서 울었죠. 자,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. 딱 붙어줘요. 딱 맵 콤보 준비해주고 라인을 이렇게 올려, 올라, 올려줘요. 올려. 어? 이러면은 잡아가는 거예요. 한 사람씩.
Sort out the mess here.
이게 지금 미코가 이렇게 있는 것만 해도 불편한 거야. 네. 에이. <laughs> 거스님? 예. 불편하지? 불편하지, 거스야. 아, 미코 리액션은 됐고 미코 잘하는 거 보여주시면 된다고. 잠깐만요. 이 새끼가 싸가지가 너무 없어요. 나이스. 잡아주고 뒤는 너희가 해라. 아유, 잡밥도 아깝다. 아, 여기까지. 잘하면 잘한다고 칭찬 좀 해라. 못한다고 못한다고만 지랄만 할 줄 알고 이 새끼들은. 싹.
딜 계산 바로 해버리잖아 그냥 나는. 그래 그래 가만 서 있으라. 좋다. 미코는 에드거랑 동급이다. 어, 알티가 오늘 그냥 진짜 쟤 보이죠? 쟤 안 저러는 앤데 오늘 어디서 맞고 왔네. 어. 야, 이거는, 아, 이거는 뭐해 틀어. Let's go. Let's go.